왜? 왜 엠에사에서 좆박는 거지? 대체 왜? 제 점수를 따라오질 못하네요. 님 점수 어딘데요? 다이아 사에서 너도 영 점에서 받고 있잖아. 맞아 아니야? 맞다고 해줘. 맞아요. <laughs> 그렇죠? 아무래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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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동할게요. 예. 신동할게. 신동덱 들어가자. 순방을 좀 해야 돼서. 예. 미안요. 사실 미안하지도 않아. 어. 순방 좀 할게. 신동덱 할게요. 선언. 어우 씨 뭐야. 어, 말파님 그렇게 갑자기 들어오시면 제가 좀 많이 곤란해요. 어, 씨. 어, 그만 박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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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신동을 하는 내가 싫다. 근데 해야지. 어쩔 거예요. 해야지. 저도 이런 제가 싫습니다. 그러나 할 수밖에 없다고. 안 할 수가 없다고. 근데 가렌 운동장에 정이 먹었으니까 가렌 오성 붙이면서 신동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신드라 좀 쓰면서 낫지 않나? 일단 오 레벨 가서 reroll 좀 돌려보죠. 예. 근데 가렌 페어가 왜 안 잡히지? 너 왜 가렌 이성이야? 아, 요새 덱이 있구나. 운동장의 정이 괜히 집었다. 기미 같은 거 나올 때 운동장의 정이 딸려오는 걸로 했어야 됐는데. 이기지 마! 아, 뭔 해트트릭이요. 날두형! 형 이제 늙었어! 날두형 늙어도 포르투갈 국대에서 이돌 <laughs> 멀티골을 또 넣으셨어! 역시 개시, 개씹 신두형. 아니 운동장의 정이 이거 씨발 괜히 먹었네? 근데 이러면은 가렌 삼성 보고 싶은데 욕심이겠지? 우와!
나한테 머리 비비는 거?
뭐야 이거? 야, 이러면 굳이 이러면 굳이 가렌 집어야 되나? 가렌아 우리 나중에 볼까? 가렌아 우리 나중에 볼래? 너가 물론 고유 특성을 먹긴 했지만 야 씨발 이거 유미가 집혔는데? 야 뭔 이 퍼센트 확률로 유미가 나와요. 아니 뭔 유미가 집히냐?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런 개 같은 상황이 이게. 신동 수호자 괜찮나? 신동 신동 수호자요? 괜찮을지도. 괜찮나? 잠깐만 이거 어떡해? 미지사는 지금 덱파워 너무 약해서 아 어떡하지? 미지사 삼 다시 아 먹을 게 이게밖에 없는데. 오렙 상점인데? 아, 어, 뭐 선택됐어. 아, 씨발! 와! 강제 미지사인데? 씨발, 내 돈. 아니, 압류 송장은 떼고 압류를 하셔야지, 이게. 아, 씨발. 와, 존나 약해. 어, 어, 미친. 아, 씨발, 신드라 페어라도 잡아. 그냥 사 스테이지까지, 예? 사 스테이지까지 돈 쫙 땡긴다고 생각하자. 신동은 그래도 돼. 그냥 그렇다고 말해줘. 이런 기물 일 코 일 코 일 코 사 코 한 마리에, 씨.
아! 씨발. 난 진짜 미치겠다 나는. 응? 야, 너 이거라도 해라. 운동장의 정의. 야, 야, 엄석대 가렌. 너, 너 이거라도 해라. 돈 좀 뜯어봐. 처형시켜서. 유미한테 템을 꼽는 게 더 뭐라도 하나 이길 그게 생길까? 신동이니까 이 약물고 한번 버텨봐. 앞으로 세 번 남았어요. 진짜 두렵다 벌써. 아, 근데 잘만 붙으면 유미 한 장 페어잖아. 진짜 잘만 붙으면. 근데 말자도 이성 꼽아야 되는데. 아, 아 근데 이거 뭐라도 이기려면은 앞라인 붙여야 될 것 같은. 아니, 야. 아씨. 너 벗어. 진짜 악바리로 가자. 악바리 거지 근성으로 가자. 이 약 물고 버텨. 으어, 안 뚫린다. 아, 안 뚫린다. 약하게 맞았어 그래도. 근데 갑자기 럭키 세라핀이 이성이 붙어버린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도 그런 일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거 나도 알지만 그래도 그래도 아, 한 번에 줘라 이것 좀. 아, 조냐? 아, 그 산테야! 산테야! 미친년아! 야, 그래도 이긴다. 레전드. <laughs> 신동의 맛. 산테야, 좋은 말로 할 때 기어 나와라! 산테야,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기어 나와줘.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 씨, 존나 비싸네 진짜. 아, 어, 그래도 유미가 일 잘해준다. 아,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신동의 맛! 이제 레오나 이성 꼽고 크산테 이성 꼽히면은 순방은 간다. 레오나가 그나마 희망 있어. 레오나야, 한 번만 저 도와주세요. 다시는 안 깝칠게요. 영정 먹고 다시는 안 깝칠게요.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는 깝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깝치지 않을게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는 안 깝칠게요. 아칼리 하시는 분 없남? 존냥이 나비탕 만들어주른 나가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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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씨발 이걸 지면 어?
말맨! 오늘도 외쳐봅니다. 그저 말맨! 이건 뭐야! 씨발. 아, 아, 이건 뭐지? 어, 존나 무섭다. 나 무서워요. 나 두려워요. 어, 아, 갈리다! 아, 갈리다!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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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쫄지마. 나 이제 안 만나, 아직. 잠깐. 세심 유미 일 잘한다. 아, 유물 뜬 게 진짜 신의 한 수였어. 아칼리 슬슬 만날 때가 됐는데. 아, 진짜 아칼리 야다. 어, 아칼리 안 만났어, 일단. 호재예요, 일단. 뿡. 와, 존나 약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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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신동의 맛! 와, 씨발, 이거를, 이걸 순방각을 보내. 미친 덱, 그냥, 어? 이걸 사 라운드 전승을 해. 이 또라이 새끼. 존냥 일 잘한다고? 근데 잘할 만도 해요. 야, 야, 야. 아이. 아, 아칼리 십 년 이거 어떻게든 각 볼라고. 지랄 좀 하지마. 어? 응, 안 속아? 응, 안 속아? 응, 안 속아. 나 핸들 뽑았어, 이 개새끼야! 아, 아, 휴. 다행히 아칼리는 피했어요. 네. 그냥 핸들 뽑고 그냥 씨, 그냥, 어? 핸들 뽑아버릴라 그랬는데. 아, 유미한테 근데 스턴 들어갔어. 아, 아, 이걸 맞네. 이걸 한 대 얻어맞네. 아. 그래도 아칼리한테 맞은 것보단 기분 좋음. <laughs> 아칼리한테 맞은 것보단 기분 좋음. 으아! 아, 아칼리 안 만났다. 아. 그래, 나 죽어도 얘한테 죽을래. 나 아칼리한테 죽기 싫어! 죽어도 얘한테 죽을래. 얘는 이길 것 같은데, 심지어? 와, 말파이트 날라다니는 거 봐. 미친. 와, 신동의 맛. 이걸 순방을 해. 이 미친 덱. 넌 안 되겠다. 넌 삼 등 자리 내놔라. 넌 삼 등 자리 나한테 내놔. 아칼리 딱 한 번만 버티면 되는데 이 아칼리 내가 박, 잡을 수 있을까? 갑자기 돈이 육십 원이 생겨서 팔, 구렙 가는 거 아니면 이게 답이 없어 보이는데 이게 갑자기 구십 원이 생길까요? 일단 아칼리가 내가 정찰하는 걸 모르게 해. 마지막에 갈게요. 마지막에 볼게요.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아, 아, 말자야, 너 어디 갔니? 이러면 타잖아, 말자야. 이러면 타고 오잖아. 야, 이 미친 폐급 새끼야. 아, 근데 사실 이기는 게 말이 안 되기는 해. <laughs> 얘 이기는 게 말이 안 되기는 함. 아니 근데 난 신동 순방에 만족하기는 해. 사실 옅은 웃음 띄고 있기는 해요. 예. 사실 옅은 웃음 띄고 있기는 해. 사실 그다지 기분 안 나쁜 정도. 이즈리얼 불안하다. 갑자기 여기로 점프 뛰어가지고 코그모 궁극기 다 막아줄 것 같아. 얘는 근데 찍을 걸 다 찍었는데, 근데 잔나 삼성 못 찍어서 앞라인만 잘 녹이면 해볼만 할지도? 근데 앞라인이 너무 씹벽인데? 거대한 벽인데요? 이길 수가 없는데요? 아. 으아. 만족! 만족! 십 점 먹고 좋텐다. 그만. 팩트 그만 나열해주세요. 예. 그만. 아, 씨발, 기영이 그래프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